Fx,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fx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fx가 자, 지금 보면 x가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자, 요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x 더하기 1. 그 다음에 x가 0과 1 사이에서 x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x가 1 이상일 때 2x 마이너스 2니까 자, 그래프가 2x 마이너스 약간 가파르면서 요런 식으로 가겠죠. 그래프가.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서 꺾이는 형태의 그림이 됩니다. 자, 약간 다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꺾이는 형태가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를 보면은 이게 fx 그래프인데 fx랑 gx랑 곱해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라 그랬는데 지금 fx 그래프를 보면은 x가 0일 때 어때요? 지금 연속이지 않죠. 불연속이잖아. 그래서 x가 0일 때 불연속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1일 때 어때요? x가 1일 때 연속이긴 하지만 1일 때 이렇게 꺾여 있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꺾이는 점에서 꺾점이 발생할 때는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때 미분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gx라는 함수가 곱해져서 fx랑 gx랑 서로 곱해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자, 결과적으로 fx 곱하기 gx가 x는 0에서 그 다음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특히 x는 0에서는 연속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 자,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이렇게 연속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연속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되고 미분 가능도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연속이 되도록 만들어주려면 limit X가 0으로 가는 좌극한 fx 곱하기 gx하고, 자, limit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 fx, gx, 그 다음에 f0, g0이 같아지도록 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x가 0으로 가는 좌극한 해볼까요? 좌극한. 0으로 가는 좌극한은 뭘까요? 좌극한 1이겠네. 그 다음에 gx, g0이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 우극한은 뭐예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g0. 그 다음에 f0, g0. f0, g0은 뭐죠? F0, g0. F0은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에 g0. 자, 그럼 결과적으로 뭐냐면 g0이 마이너스의 g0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그 얘기는 뭐죠? g0이 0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자, g0이 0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gx라고 하는 것은 일단 g0은 0이다? 아, gx를 일단 0을 넣었을 때 0을 갖는구나. 일단 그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gx가 뭐 x는 이꼬르 뭐 x 곱하기 뭐 이런 모양을 갖고 있겠지. X 곱하기 땡땡꼴 뭐 이런 모양을 갖고 있다라는 걸 일단 알 수 있고요. 자, 그다음 이제 두 번째 또 생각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여기서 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또 같아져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자, fx 곱하기 gx를 미분을 하게 되면은 자, f prime gx 그 다음에 뭐가 되죠? Fx g prime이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 좌미분, 우미분 한번 해보자. 좌미분. 자, 좌미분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좌미분. 좌미분은 여러분 요게 좌미분이지. 마이너스의 왼쪽 거 미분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겠지. 마이너스 1에 g0이 되겠죠. X가 0일 때 미분계수니까. 좌미분계수. 그 다음에 f0에 g prime에 뭐가 된다? 0이 되겠죠. 자, F0은 뭐예요, 여러분? F0. 0 넣어주면 1이죠, 1. 자, F0은 1. 여기다가 1 넣어줍니다. 네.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은 마이너스 G0 더하기 G prime 0이 되는 거예요. 좌미분계수가. 그럼 우미분계수는 어떻게 되겠어? 우미분계수. 자, 이건 좌미분계수고. 자, 우미분계수는, 자, 우미분은 이거잖아요. 1. 자, 그러니까 우미분계수는 여기다가 이제 F prime 1. 자, 우미분계수는 1에 G, 야, 0이 되겠죠. G0. 그 다음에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되겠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 G prime. 자, G prime에 여기다가 이제 0을 넣어주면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이것이 서로 같아져야 돼. 이 결과가. 자, 그 얘기는 뭐야? G prime 0도 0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아, 그러면 여러분 G0도 0 나오고 G prime 0도 0 나온다라는 것은, 아, GX는 X제곱의 삐리리 꼴이어야 된다라는 거지. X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자, x는 1에서 지금 현재 fx는 1에서 연속이잖아요. 꺾여 있긴 하지만 연속이기 때문에 미분 가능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만 이제 보면 되는데, 자, 그래서 x는 1에서 이제 미분 가능, 1에서 미분 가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x는 1에서 미분 가능을 보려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만 보면 되는 거야. F1, G1에 이 prime이 존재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서로 같아져야 된다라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좌미분계수. 자, 좌미분은 자, 1에서의 좌미분은 뭐다? 자, 어떻게 될까? 좌미분계수는 여러분, 자, 여기다가 이제 미분을 해 f prime. 여기 얘 미분, 좌미분은 얘죠. 1에 G 1이 되겠죠. 1 플러스 그 다음에 F1. F1은 0이지. F1. 그러니까 fx가 x-1이니까 g prime의 1. 근데 여기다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없어지네. 그지? 그러니까 얘는 g1이 되겠지. 좌미분계수는 g1이 되고, 우미분계수는, 자, 우미분계수는 여러분, 우미분계수는 자, 지금 여기 미분한 거에다가 x는 1 집어넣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우미분, 자, f prime x 여기다가 f prime 1 집어넣으면은 뭐예요, 여러분? 우미분 계수는 2의 gx 플러스 fx의 fx가 2x 마이너스 2잖아. g prime x잖아, 원래 우미분 계수. 여기다가 이제 뭘 집어넣으라고? 1을 집어넣으라고. 1. 1 집어넣으면은 어떻게 된다고? 2의 g1이 되겠지. 네, 2의 g. 네. 자, 그럼 이거하고 이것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죠. 네.
그러면은 G1도 뭐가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돼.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뭐가 되냐면, 결론적으로, 자, 여기가 조금 헷갈리지. 좌미분계수. 그러니까 좌미분을 하면은, 얘들아, 좌미분을 하면은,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좀, 여기서 좌미분을 하면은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 gx 플러스 x 마이너스 1에 g prime x잖아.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집어넣는 거야? x 대신에 1 집어넣으면은 g1 더하기 뭐가 되는 거지? 여기는 0이 되는 거 없어지잖아. G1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요거 한 거에다가 1 집어넣은 거잖아. 그래서 같아지는 거니까 G1이 0이 돼서. 아, 결국 G1도 0이 되는구나. 그러면 그 소리는 무슨 소리야? 아, GX가 x-1도 인수로 갖고 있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GX가 x제곱에 x-1 이런 모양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x제곱에 x-1 이런 모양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차수가 제일 낮은 거는 바로 얘란 얘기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hx는 x제곱에 x-1이고 h 뭐다? 구하고자 하는 h3은 바로 18이다 라는 겁니다. 네, 이해가시?